안녕하세요. 게임 말고 노가다 하는 유튜버 한서우군입니다. 제가 큐브 410수 노가다 영상을 올린 지 어느덧 5개월이 지났고, 저는 이 큐브 노가다를 끝내자마자 약 170일 동안 새로운 노가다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드디어 준비했던 노가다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해볼 노가다는 오금제 큐브만 100수하면 과연 골드를 얼마나 벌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이번 큐브 노가다 이후부터는 더 이상 큐브에서는 할 게 없다고 생각해서 새로운 큐브 컨텐츠가 나오지 않는 이상 앞으로는 큐브 노가다를 하지 않을 거라서 이번 영상이 큐브 노가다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자, 그럼 바로 큐브 노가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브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매칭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파티 찾기로 파티를 꾸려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처럼 큐브 티켓이 많은 사람들은 보통 파티 찾기로 큐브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방을 만들어서 큐브를 했었는데, 요즘 로아를 접는 사람들이 많아진 건지 아니면 큐브 컨텐츠가 망해서 그런 건지 파티 찾기를 하고 싶어도 사람이 없어서 파티를 구하기가 굉장히 힘드네요. 파티 찾기에 방도 없고 방을 만들어도 사람이 들어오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매칭으로 큐브를 돌고 있었는데, 저의 고정파 공대원 중 한 분이 같이 큐브를 돌리자는 귓말이 왔습니다. 마침 혼자 돌리기도 심심하던 차에 깐부가 있으면 덜 심심하지 않을까 해서 고민하지 않고 바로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이후 파티를 꾸려서 큐브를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1차 고비가 왔습니다. 지난 400수 큐브 노가다를 했을 때는 중간중간 캐릭터를 바꾸면서 큐브를 했기 때문에 지루할 때쯤에 다른 캐릭터로 리프레시를 해서 엄청 지루하고 졸리는 상황은 나오지 않았지만, 지금은 블레이드 한 캐릭터로만 계속 큐브를 돌다 보니 거의 수면제를 먹은 것 마냥 미치도록 졸리기 시작했고, 내가 게임을 하고 있는 건지 그냥 뭘 하는지도 까먹은 채 아무 생각 없이 키보드만 누르는 기계가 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중간에 럭키방이 나오면 살짝 정신 차리긴 하는데 그것도 오래가지는 못합니다. 이후 정신없이 노가다를 하다 보니 어느새 시간은 오후 5시가 다 되어갔습니다. 이때가 딱 50수를 했는데 제 생각보다 티켓이 빠르게 소모돼서 나름 할만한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오후에는 생방송이 있기 때문에 나머지 50수는 다음날에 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생방송이 끝나고 다음날 이번에도 파티 찾기로 하면 빨리 끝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오늘도 파티 찾기에는 사람이 없었고 설상가상 파티를 만들어도 사람이 들어오지 않아 이번엔 매칭으로만 큐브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가끔 생방송이나 노가다 영상 댓글에서 제가 노가다 하는 영상을 보고 노가다를 따라해보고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신데, 그분들에게 이번에 하는 큐브 노가다는 따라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번에 노가다를 준비할 때 매달 10만원씩 큐브 패키지를 구매하면서 준비했기 때문에 이번 노가다는 생각보다 많은 돈이 들어갔고 큐브를 한 캐릭터로만 도는 게 진짜 생각보다 너무 힘들고 너무 지루하고 너무 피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안 쓰고 노력으로만 오금제 100수를 모으거나 평소에 큐브를 정말 재밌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이번 노가다는 따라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서우님은 노가다 할 때 어떻게 시간을 보내시나요? 라는 댓글도 많이 보여서 이에 대한 답을 좀 드리자면, 저는 보통 정신줄을 놓고 게임하거나 나만의 콘서트를 만들어서 혼자 미친듯이 노래를 부르면서 노가다를 하는데 이게 진짜 생각보다 시간이 살살 녹습니다. 이번 큐브 노가다도 마찬가지로 중간에 정신줄을 놓고 노래를 부르면서 노가다를 했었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laughs> 이 노래가 나와! 가지마 날 지켜서. Kidding kidding yes 아예 아예 kidding kidding yes 아예 아예. 이런 식으로 시간을 보냅니다. 에이, 너무 컨셉인 거 티난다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실제로 과몰입이 좀 심한 편이라서 혼자 놀 때는 자주 저런 식으로 놀고 있습니다. 컨셉이 아니에요. 이후 혼자 잘 놀면서 노가다를 하다 보니 어느새 시간은 오후 5시가 다 되어갔습니다. 이제 슬슬 밥을 먹어볼까 하는데 제가 요즘 실비김치에 빠져서 밥 먹을 때마다 실비김치를 먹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실비김치와 잘 어울리는 저녁을 먹을 예정입니다. 근데 밥 먹는 영상은 맨 마지막에 넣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카던 노가다에서 설명할 게 많다 보니 밥 먹는 영상을 뒤로 빼놨었는데 이때 영상 댓글에
진작 밥 좀 뒤로 넣지.
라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도 밥 먹는 영상은 뒤로 빼놨는데 이렇게 밥 먹는 영상을 뒤로 빼놓는 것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이후 밥을 다 먹고 마지막 남은 큐브 한 장을 끝내며 오금제 큐브 백수 노가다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제가 얼마나 벌었는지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간부터 계산해 보겠습니다. 오금제 큐브 100수를 하는데 걸린 시간은 총 7시간 45분이 걸렸습니다. 100수를 하면서 본 럭키방 개수는 총 16번 봤으며 그중 메가 럭키방은 딱 한 번 봤습니다. 근데 제가 본 럭키방이 메가 럭키방이 아니라 슈퍼 럭키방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에 대해 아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제 오금제 큐브 100수를 하면서 얻은 전리품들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실링은 총 2361만 9,979실링을 얻었고 영웅각인서는 총 90개, 전설각인서는 총 10개를 얻었으며 유효각인들을 골드 가치로 계산해보면 총 430골드를 얻었습니다. 카드 경험치는 태초의 정수 417개, 영겁의 정수 100개, 메넬리크에서 5개를 얻었으며 제가 얻은 카드 경험치는 총 144만 6천 경험치를 얻었습니다. 다음은 재련재료를 계산해보겠습니다. 찬란한 명예의 돌파석은 2691개, 태양의 은총은 1361개, 태양의 축복은 845개, 태양의 가호는 427개를 얻었습니다. 다음은 메인인 보석을 계산해보겠습니다. 3레벨 보석 상자는 총 900개를 얻었고 럭키방에서 얻은 보석들과 합쳐본다면 제가 얻은 보석은 4렙 보석 1개, 5렙 보석 1개, 6렙 보석 2개, 8렙 보석 1개, 9렙 보석 1개를 얻었습니다. 이제 얻은 전리품들을 골드 가치로 계산해보면 제가 얻은 골드는 총 19만 1570골드를 얻었으며 귀속재료까지 포함한다면 제가 얻은 골드는 총 55만 5,411골드를 얻었습니다. 지난 큐브 410수 때와 비교해보면 확실히 전리품들은 엄청 큰 차이가 났는데 보석은 제 생각보다 큰 차이가 없어서 조금 놀랐습니다. 그리고 노가다를 시작하기 전에 오금제니까 구렙보석은 2개 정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구렙보석이 1개만 나와서 조금 실망스러웠습니다. 이제 제가 먹었던 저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실비김치와 정말 잘 어울리는 짜파게티를 먹어볼 건데 조금 다르게 해 먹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짜파게티 스프를 따로 담아주고 그 위에 설탕 반 스푼, 굴소스 한 스푼을 넣고 뜨거운 물을 넣어 잠깐 놔두시면 됩니다. 이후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넣고 파를 넣어서 파기름을 내준 뒤 그 위에 돼지고기를 넣고 싶은 만큼 넣어주고 고기가 흰색이 될 때 동안 구워줍니다. 이후 양파와 다진 마늘, 간장 한 스푼 반을 넣어준 뒤 고기가 잘 익을 때까지 볶아주고 아까 놔뒀던 짜파게티 소스를 부어줍니다. 고기에 짜파게티 소스가 잘 버무려졌다면 미리 삶아놨던 짜파게티 면을 넣고 볶아주면 되는데 이때 면은 조금 덜 익은 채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후 보기 좋은 그릇에 짜파게티를 넣어주면 맛있는 짜파게티 완성입니다. 자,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도 유튜브 보고 맛있을 것 같아서 해봤는데 생각보다 일반 짜파게티 맛과 큰 차이가 없어서 조금 당황스러웠지만 그래도 고기와 야채가 풍부하게 들어가서 기존 짜파게티보다는 더 좋았고 여기에 실비김치까지 올려서 먹어보니 기생충에 나왔던 짜파구리 뺨치는 맛이었습니다. 혹시 오늘 저녁 뭐 먹을지 고민되신다면 실비김치에 짜파게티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